이공이사 이오 시즌 팔월 두 번째 기묘한 해축 소식 기해소를 부탁해! 자, 이번 주에는 어떠한 해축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자고. 뚜! 프랑스의 리그 원으로 먼저 가볼까? 첫 번째 기해소, 더욱 빡세진 피에스지의 주전 경쟁. 한국 시간 팔월 이십사일 파리 생제르맹과 몽펠리에의 리그 이 라운드 경기가 열렸다. 이 라운드에서 선발로 출전했던 이강인은 이번 경기에서는 선발이 아닌 벤치 명단에 포함되었다. 이에 따라 경기 전부터 이강인이 주전 자리에서 밀린 것이 아니냐는 평가와 함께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 선수라는 등 이강인을 평가절하하는 여론이 수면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러한 비난 여론이 뜨겁게 끓어오르기도 전에 후반 교체로 들어온 이강인은 팔십이 분에 골을 기록하며 팀의 육 대 영 대승에 기여했다. 이 활약으로 이강인은 비판 여론을 가볍게 식혀주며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이강인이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할 정도로 이번 시즌 파리 생제르맹의 주전 경쟁이 얼마나 치열할지 기대가 모아진다.
감독아, 나 다음 경기 선발임.
두 번째 기해소, 제네라시온 팔십칠 다음은 제네라시온 공칠. 리오넬 메시, 세스크 파브레가스, 제라드 피케 등 바르셀로나의 천구백팔십칠 년생 스타 선수들을 뜻하는 제네라시온 팔십칠은 라마시아 시스템의 상징이다. 그런데 이제 그 명성을 이을 새로운 세대가 등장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라리가 이 라운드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틱 빌바오의 경기에서 바르셀로나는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고 그 중심에는 이천칠 년생 선수들의 활약이 있었다. 이른바 제네라시온 공칠, 라민 야말, 마르크 베르날, 그리고 쿠바르시. 특히 피보트 역할을 맡은 베르날은 뛰어난 경기 운영으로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세르히오 부스케츠의 후계자로 주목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되고 있다. 공트.
자네가 내 의지를 이을 자인가?
따라가려면 멀었습니다, 선배.
세 번째 기해소, 폰세카의 치크 사랑. 세리에 A 강팀 중 하나인 에이씨 밀란이 팔월 이십오일 승격팀 파르마 칼초에게 이 대 이로 패배하며 리그 두 경기에서 일 무 이 패를 기록했다. 이로 인해 에이씨 밀란의 파울로 폰세카 감독은 팬들과 언론의 비판에 직면하게 되었다. 공격 전개와 수비적인 실수 모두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는 폰세카 감독은 전술과 선수 기용 능력 모두에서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특히 로프터스 치크에 어울리지 않은 포지션 기용과 경기력이 좋지 못함에도 계속 사용하는 이른바 치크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에 팬들의 비난이 높아지고 있다. 감독님, 나 정말 이렇게 뛰라고?
아무 소리도 듣지 마. 나만 믿고 뛰어.
네 번째 기해소, 압박 속 김민재의 압박감. 팔월 이십오일 볼프스부르크와의 개막전을 치른 바이에른 뮌헨이 이 대 삼으로 어려운 승리를 했다. 비록 승리하기는 하였지만 이번 경기는 언론과 팬들로부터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 불안정성에 대한 문제가 다시 한번 제기된 경기였다.
특히나 후반전에 나온 김민재의 실수가 실점의 빌미가 되었기에 김민재는 수비 불안정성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야미.
이야, 이거 좆됐네.
작년부터 상대의 전방 압박에 취약한 부분을 드러낸 김민재가 이번 시즌 이 약점을 극복하고 발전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나폴리 시절로 돌아가는 걸로 부족해 빌드업에 안정적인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
다섯 번째 기해소 공격도 완벽했던 센터백 듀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열린 토트넘과 에버튼의 경기에서 토트넘은 사 대 영으로 승리하며 시즌 첫 홈경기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다. 이날 경기에서는 비수마의 우승과 중거리 만회골과 손흥민의 멀티골 역시 팬들의 시선을 끌었지만 토트넘의 두 센터백 듀오의 놀라운 활약이 단연 돋보였다. 이 듀오는 경기 내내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며 에버튼의 공격을 완벽히 차단했다. 덕분에 토트넘은 열여섯 경기 만에 홈 경기에서 클린시트를 기록할 수 있었다. 게다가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로메로는 이 경기에서 헤딩으로 골을 기록하며 팀의 세 번째 득점을, 판더펜은 칠십 야드 이상의 드리블 돌파로 손흥민의 득점을 도우며 공격 전개의 핵심으로 활약했다. 그야말로 날카로운 방패들이었다.
빵.
페이 크로스.
크로스.
여섯 번째 기회에서 리코 루이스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사일 맨체스터 시티는 입스위치 타운을 상대로 사 대 일 승리를 거두며 시즌 초반을 순조롭게 이어갔다. 경기의 하이라이트는 홀란드의 해트트릭이었지만
One, two, three.
홀란드만큼 주목받은 선수가 있었으니 그 선수는 리코 루이스. 십구 세 어린 그는 올 시즌에 들어서 자신의 경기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듯하다.
Upgrade complete.
루이스는 경기 내내 맨체스터 시티의 전술적 중심으로 활약했으며 특히 그가 보여준 뛰어난 위치 선정과 전술적 지능은 많은 찬사를 받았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루이스의 공간 활용 능력을 극찬하며 그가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다고 평가했다. 루이스는 이번 경기로 자신이 맨시티의 중요한 자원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내 손을 거치면 인류가 되지. 키키키.
일곱 번째 기회에서 손 해트트릭 후 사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첼시는 마두에케의 해트트릭에 힘입어 울버햄튼 원정에서 육 대 이 대승을 거두었다. 그런데 해트트릭을 한 마두에케는 골을 넣기 전부터 경기장에서 울버햄튼 팬들로부터 야유와 함께 주목을 받았는데 그 이유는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 때문이었다. 경기 전 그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남긴 글은 이러했다. 직접적인 뭐가 따라했던 장소를 언급하진 않았지만 그 남긴 위치를 울버햄튼으로 설정해 놓았기에 추측 가능했다. 경기 후 마두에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 발언에 대해 한 인간의 실수이자 사고 같은 일, 울버햄프턴은 좋은 도시라고 확신한다 말하며 정말 죄송하다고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다. 근데 마두에케는 해트트릭으로 울버햄튼의 패배에 크게 기여했으니 울버햄튼 팬들에게는 더 얄미운 상황이 되었다. 이번 주 중요한 해외 축구 소식은 여기까지. 다음 주에 만나자고. 뚜.
Bass, kick, bass, flip, bass, kick, bass, flip.